김치 왕뚜껑 한번 먹어보려고요. 햇반이요, 이거 햇반. 햇반 지금 전자레인지로 이 분 정도 돌렸어요. 물을 조금 넣고 돌리면 진짜 뜨끈뜨끈해요 지금. 그리고 고추장 이거 물 끓는 동안에 먹어, 먹어보려고요. 김치 왕뚜껑인데 냄새가 진짜 끝내줘요. 김치 냄새가, 와, 진짜 김치 냄새가 진짜 좋아요. 김치 맛있는 김치인가 봐요. 또 부어볼까요? 이게 끓인 라면하고 또 틀려. 이게 왕뚜껑은 퍼져가지고 그 다음 맛, 맛 매력이 또 있어. 이게 뚜껑 살짝 누른 다음에, 와, 그리고 이제 햇반인데 햇반 한번 먹어볼게요. 햇반을 햇반은 김하고 먹어도 되는데 그냥 오늘 고추장이랑 한번 먹어볼게요. 고추장 고추장 조금 준비했어요. 남은 것은 좀 밥 말아 먹으려고요. 여기에서 참기름만 먹어, 먹어도 되는데 오늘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해서 그냥 순창 고추장 그거예요. 순창 고추장 한번 먹어볼까요? 음, 맛있네. 음, 참기름 넣으면 더 맛있겠네. 참기름. 아, 짜네. 아니, 고추장이 많아가지고. 음. 한번 봐볼까? 왕뚜껑 되는가? 뚜껑 열으면 안 좋지만은 냄새가 진짜 끝내줘요. 뭐 일 분 정도 지났는데 벌써 다 익어버렸네. 좀 덜 익었어 지금. 음. 한 삼십 초만 있다가 먹을게요. 좀 덜 익은 것 같으니까. 김치 왕뚜껑이에요, 김치. 음. 라면 김치 왕뚜껑 그 국물에 먹어도 맛있겠네 이거. 음.
햇반 몇 개 있어도 되겠어요. 그냥 밥을 때 그냥 귀찮게 때는 가격은 좀 비싸도 그냥 이렇게 먹으면 편한 것 같아요. 음. 제가 지금 한 일 분 정도 걸리니까 영상 다시 올릴게요. 이거 먹는 거요. 여러분 좀 이따 올릴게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